왔어요. 단막, 단막. 오, 아다메라. 오! 위에는 테이블이 세 개 있어요. 메뉴를 봐볼까?
아, 그래.
야, 막창.
겠다.
삼겹살. 아, 어. 에이, 어, 후식도 많네.
맞아.
이야, 막창 주세요. 아, 하이볼도 있네.
응.
단막 하이볼 베스트. 아, 산토리, 산토리가 그렇게 맛있대. 와, 왜 이렇게 예뻐? 어, 내가 좋아하는 쟁반이야, 또. 이 우드 쟁반. 아, 이렇게 스르르르, 스르르르.
나 막창 먹고 싶었는데.
막창 맛있지. 나 이런 거 양상추 상큼해서 되게 좋아해. 난 약간 병맛 컨셉이라.
너랑 어울려. 네 원래 스타일대로 하는 거 아니야?
어, 약간, 어, 원래 컨셉이 잘 이렇게 억지로 잡은 건 아니고 이게 원래 내 성격이잖아.
그 일부러 컨셉 잡은 게 아니라. 그래. 아, 컨셉 잡, 어. 그래, 알잖아.
근데 회사에서는 점잖은 척하고 집에 와서 흥을 이렇게 마음껏 분출하는 거.
아, 겁나 웃겨.
<laughs>
겁나 웃겨. 어떻게 다른 얼굴로 사냐고.
어. 아, 회사에선 점잖은 척,
회사에서. 어떻게 그게 되냐고.
몰라? 이중인격이라 그래. 야. 와, 진짜 맛있어 보이네.
가장 많이 드시는 게 청양 뚝배기밥 많이 드세요. 네, 그게 경상도식 뚝배기라 고추다대기로 만든 거라 서울에서는 조금
음, 음.
아, 어,
맛 못 보셨던 그런 맛일 거예요.
속에 마늘이 들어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마늘 넣고 숙성시키고 화덕에서 구워서 나오는 거라 잡내가 없어요, 저희가.
우와. 우와, 껍데기.
네.
너 껍데기도 좋아해?
어, 나 껍데기 맛있지.
오.
어, 껍데기.
껍데기가 다른 집보다 되게 두꺼워서 고기 씹으시는 것 같은 그런 식감이 있어요.
우와, 맛있겠다. 아,
와, 진짜 맛있어 보여.
그치?
엄청 맛있어요.
우와. 이거 먹으면서 맥주 콸콸 먹으면 맛있겠다.
못
네.
맥주를 콸콸?
먹잖아.
맥주를 콸콸?
어우, 맥주 한잔 해야죠.
너 쪼록쪼록, 쪼록쪼록 먹을 거면서 뭘.
음, 그래도 막창에는 술인데 소주
진짜 웃겨.
맞아요.
추가로 같이 한번 드시고, 여기 막장을 주로 이용하시는데 막장에는 고추하고 쪽파 절반씩 나눠서 버무려 드세요.
네. 네. 네.
넣고.
네.
오늘 낮술 봤음?
어, 나 좀 보다가 말았음.
나도 어제 봤어.
하다가 준비했음.
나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어.
여태까지?
배가 막, 막 고프지가 않아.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다.
많이 드세요.
음.
우리 언제 봤지?
우리 작년에 날 좋을 때 치, 치맥했는데, 우리? 어, 나 맥주 마시고 싶은데? 생맥? 어, 나 그러면은 기린 생맥. 막창이에요.
와.
반찬도 저희가 매일매일 만드는 거라 되게 싱싱하고 신선하고 좋은 재료들밖에 안 쓸 수, 쓸 수밖에 없어요.
와우.
손이 많아서.
그러네요.
아, 넣어서 섞어서.
와.
이렇게 많이 먹더라고?
와.
견과류가 조금 여기 들어가 있어요.
아,
와.
막장에 그래서 짠기도 좀 잡고 되게 고소해요.
감사합니다.
다 구워드렸어요.
와. No, no. 와, 진짜 맛있겠다리.
짠, 맛있게 먹어.
맛있게 드세요. 이야. 흔들흔들 흔들어봐요. 흔들흔들 흔들흔들. 어, 왜 웃고 있지? 찍고 싶네. 저 웃는 얼굴 찍고 싶네.
찍어도
<laughs>
겨자 넣어도 돼?
어. 넣고 싶은 만큼 팍팍 넣어.
참나.
난 다 잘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드세요.